10월 6일 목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T 본문은 전도서 2장 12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이고요. 제가 오늘 읽을 말씀은 14절, 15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지혜자는 그의 눈이 그의 머릿속에 있고 우매자는 어둠 속에 다니지만 그들 모두가 당하는 일이 모두 같으리라는 것을 나도 깨달아 알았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매자가 당한 것을 나도 당하리니 내게 지혜가 있었다 한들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하였도다. 이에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이것도 헛되도다 하였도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세상의 지혜로운 자, 하나님의 우매한 자, 세상의 지혜로운 자, 하나님의 우매한 자 라는 제목으로 QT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가족 새벽 예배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뉴송아이가 잘 참여하고 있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혹시 도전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꼭 하루라도 새벽을 깨우시기를, 피곤하고 졸립지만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불편함을 감수하고 귀하고 가치 있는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이번 주에 정신이 없긴 없었나 봅니다. 오늘 큐티책을 묵상하는데요. 제가 오늘 이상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큐티인 책에서 큐티 내용을 하루 앞당겨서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제가 이 녹음하는 큐티도요, 내일 거의 말씀인데 제가 정신이 없었는지, 그리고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큐티를 아무도 안 듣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번 주는 이렇게 지나갔으니 내일까지 이번 주 하던 대로 진행하고요. 다음 주부터는 맞춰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큐티 나눴던 것 같이 2장에서 전도자는 세 가지 헛된 것을 이야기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어제 나눴던 쾌락, 육신의 만족을 위해 행한 모든 것들이 헛되다라고 했고요. 오늘 큐티는요, 그 세 가지 헛됨 중에 두 번째인데요. 바로 지혜로움과 어리석음을 구분하는 것이 헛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먼저 전도자는요, 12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돌이켜 지혜와 망령됨과 어리석음을 보았나니 왕 뒤에 오는 자는 무슨 일을 행할까? 이미 행한 지 오래전의 일일 뿐이리라. 아멘. 이게 무슨 말인가 싶은데 의미는 이렇습니다.
아무리 지혜로운 왕이 그 뒤에 세워줘도 결국에 그 지혜로운 왕이 하는 일들은 과거에 했었던 일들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지혜로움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으로 설명을 하는데요. 이걸 이제 노골적으로 13절, 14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먼저 13절입니다. 내가 보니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남이 빛이 어둠보다 뛰어남 같도다 라고 말합니다. 이걸 조금 이야기하자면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가 보니까 우매한 것보다는 지혜가 훨씬 뛰어나다. 그 뛰어남이 얼마나 뛰어나느냐? 빛과 어둠의 차이 정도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럼 빛과 어둠은 얼마나 큰 차이입니까? 그러니까 그 정도 차이라는 것이죠. 여기까지 읽어보면 지혜를 칭찬하고 지혜가 우매함보다 낫다라는 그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들리는데요. 그래서 12절을 부정하는 것처럼 들리지만 14절에 전도자는 정말로 자신이 하고자 하는 말을 분명하게 말합니다. 14절입니다. 지혜자는 그의 눈이 그의 머릿속에 있고 우매자는 어둠 속에 다니지만 그들 모두가 당하는 일이 모두 같으리라는 것을 나도 깨달아 알았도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묵상해 보십시오. 저는 이 말씀이 참 중요하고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참된 지혜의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전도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혜자는 그의 눈이 머릿속에 있다라고 말합니다. 분명하게 보는 것이죠. 어디로 가야 할지, 이곳으로 가야 할지, 저곳으로 가야 할지 분명하게 알고 그곳으로 나아가는데, 반면에 우매한 자는 어떻습니까? 늘 어둠 속으로 다닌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당연히 지혜자가 더 뛰어난 삶, 더 나은 삶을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전도자는 이것을 어떻게 결론 내리느냐? 지혜자나 우매자나. 다시 설명하자면 지혜자는 눈이 머릿속에 있어서 잘 보고 시세를 꿰뚫고 시대를 읽을 줄 알고 돈도 잘 벌 줄 알고 사람도 얻을 수 있고 일도 잘하는 뛰어난 사람이며, 반대로 우매자는 눈앞이 깜깜하여 어두운 곳을 다니는 것처럼 어디로 가야 할지, 이 길이 맞는지, 이 앞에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볼 수도 없는 인생인데, 중요한 것은 그런 지혜자나 우매자나 그들 모두가 당하는 일이 모두가 같다라는 것을 전도자가 깨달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15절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마음속에 이르기를 우매자가 당한 것을 나도 당하리니 내게 지혜가 있었다 한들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하였도다. 이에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이것도 헛되도다 하였도다. 아멘. 아무리 지혜가 있어도 나도 결국 우매한 자가 당하는 것을 동일하게 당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혜도 결국 헛된 것이다라고 전도자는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제가 전도서는 전도서의 주제를 붙잡고 계속 쭉 읽어 나가야 된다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전도서의 주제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없는 인생에서 의미를 찾는 것을 무너뜨리기 위한 말씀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솔로몬은 지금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하나님이 없는 지혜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뛰어난 지혜 아무 의미 없고 결국 그 끝은 아무리 지혜로우나 우매한 자나 지혜로운 자나 결국은 다 같다라는 것이죠. 앞에서 이야기한 것 같이 세상에 똑똑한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 정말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그렇게 되고 싶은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그런 롤 모델이 있지 않습니까? 시대를 읽을 줄 알고 시세를 알며 돈 벌 줄 알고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며 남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들을 깨달으며 인사이트가 풍부한 사람들 여러분 주변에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은요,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지혜자는 결국엔 우매자와 끝이 똑같다라는 것이죠. 결국 그도 앞을 보지 못하며 머리에는 눈이 있으나 자신의 끝을 보지 못하는 것은 매한가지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지혜자가 되지 마십시오. 하나님 없는 지혜자를 따르지 마십시오. 하나님 없는 지혜자는 결국 헤벨의 인생이며 헤벨의 지혜입니다. 잡을 수 없는 연기와 수증기와 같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없는 인생의 의미를 찾지 마십시오. 그것은 헤벨, 헤벨, 그리하여 또 헤벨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모두 하나님 없는 지혜를 붙잡거나 갖길 원하고 그것을 준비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든든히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때로는 조금 미련하고 우매하나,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온가족 새벽 예배 나오는 청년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얼마나 세상 사람들이 우리 청년들을 보며 미련하고 우매하다라고 생각할까? 그 시간에 자는 게 낫지. 그 시간에 더 가치 있는 것을 하면 낫지. 왜 바보같이 5시 일어나서 예배 왔다가 또 일을 가거나 학교를 가고 그곳에서 꾸벅꾸벅 졸고 그렇게 하루를 보내는가? 참 불편하고 미련하게 사는가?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을 붙잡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을 때 아무리 지혜로운 자, 아무리 잘 사는 인생도 그 모든 것이 헛된 것이 되지만 하나님이 있을 때 모든 쓸모없는 일마저 의미를 찾게 됨을 기억하십시오. 그런 의미 있는 하루가 되길 바라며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없는 지혜자가 되지 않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지혜자는 결국 우매자와 같지 않습니까? 나의 인생 하나님을 붙잡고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조금 부족해 보이고 미련해 보이나 가장 확실하신 주님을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나의 인생 무엇보다도 그 끝이 아름다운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